아빠 모자. 응. 신발? 신발 있어야 돼? 우리 운동화 하나 신자 우리. 너도 신고 나도 신고. 음, 자, 운동화 신어. 나도 신을게. 어, 커플이다 야 우리 커플. 어? <laughs> 바지도, 바지도 똑같네. 어, 바지도 똑같아. 가자. 굿맨. 컴온 굿맨. 컴온 컴온. 음, 일단은 애들, 애들, 애기들 밥 좀 주고. 어, 잘 있었어? 잘 먹고, 어, 좋은 강아지 개가 되어라. 어, 개. 근데 또 못 나온 거 아니냐? <laughs> 야, 굿맨. 굿맨. 야. 아, 이 자식 진짜. 일로 와. 어, 그래. 아, 문 닫히면 또 못 오는구나. 일로 와, 일로 와. 어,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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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글로, 그래, 돌아와. 어, 돌아와. 들어오지 말고 돌아와. 음. 자, 정리 좀 합시다. 열여덟 개 알콜. 어쨌든 우린 다른 녀석들보단 운이 좋아. 네가 좋아, 네가. 네가 좋은 거야. 나 만나서 좋은 거야, 네가. 음. 음, 이제 배터리가, 건전지가 하나만 더 있으면 이 단계 완성, 아이씨, 이 단계 완성이 돼요. 네. 총도 많이 모았죠, 제법? 이거 입을까? 기분인데 입을까? 아, 바지는 이거 입고. 용병 말이 많네. 응? 말이 많아. 뭐 들어주지도 않는데 그냥 계속 계속 뭐라고 그냥 혼자 그냥, 어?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열매차 가져가고요. 당근 두 개 더 넣고. 니는 충분하니? 음, 뭐 이 정도 피면은 뭐 제법 먹겠어. 음. 나 씻었나? 안 씻었지. 샤워 한번 할게. 너도 뭐 하고 싶으면 하고. 음, 네. <laughs> 옷 만들어줄까? 옷 만들어줄까? 어디 좀, 좀 저렴하게 <laughs> 만들 수 있는 옷 없나? 음, 자켓이라도 하나. 음, 가죽이 들어가네? 아유, 아까워라. <laughs> 잠깐만. 다 가죽 들어가네? 어, 그냥 셔츠? 아, 그냥, 아, 풀떼기가 있나? 아, 풀떼기가 있네. 아니야, 내가 그래도 강화 셔츠, 어, 이거 만들고 강화 셔츠 해줄게. 아유, 이거 줄도 들어가고 이거 뭐 내가 좀 내 선물이야. 어? 오래 살라고 자식아. 네, 고맙습니다 해봐. 아, 근데 이거 옷은, 아, 이거, 이거는 <laughs> 그래, 이거는 내가 그냥, 어, 내가 쓸게. 어, 그리고 비니. 아, 비니 안 되겠다. 야구 모자. 야구 모자가 아니라 아빠 모자구나. 아빠 모자. 아빠 모자. 음. 신발? 신발 있어야 돼?
우리 운동 하나 신자 우리. 너도 신고 나도 신고. 음, 자, 운동화 신어. 나도 신을게. 어, 커플이다 야 우리 커플. 어? <laughs> 바지도, 바지도 똑같네. 어, 바지도 똑같아. 자, 정리하고 한번 또 떠나봅시다. 어, 알았어. 전에, 전에 또 이젤이라고 있거든? 전에 죽었어. 근데 걔도 그러더라고. 어, 네가 똑같은 말 했어. 알고 있어? <clears throat> 아, 삽 하나 뭐 하나 만들어 가야겠다. 삽을 만들게요. 아, 너무 아까워. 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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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 딘, 딘, 딘. 삽. 가죽이 생각보다 만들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laughs> 어, 마체테 실컷 쓰다가 가죽 딸려가지고, 예, 지금 가죽을 쟁여놓고 있는데 또 아끼고 있어 또 이게. 오케이. 어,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디로 갈 것이냐? 어, 어, 통나무가 좀 아마, 아, 비켜봐. 통나무가 조금 이제, 어, 모자라진 않네요. 일단은 그러면 여기다 넣어놓고, 우리는, 우리는, 어, 잠깐만. 우리는 어쨌든, 어, 갈 거야. 어, 기다리고 있어봐. 아, 나 밥을 먹어야 되나? 아, 밥을 좀 먹어야겠다. 기다려봐. 당근은 싸울 때 먹어야 되니까, 어, 여기 맨날 공짜로 주는 이걸 통조림을 하나 더 먹자. 이십이씩 차네? 음, 이, 이 빈 깡통으로 뭘 해야 되는데. 재활용 거기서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거? 이거 하나 바라보고 지금 모으고 있는데 어딨어? 어딨어? 음, 이거 만들고 싶은데 지금 여기에, 아, 이거 알루미늄 주괴 때문에. 이것도 알루미늄 주괴가 내가 다섯 개가 안 될걸? 두 개밖에 없어. 음. 저, 저거 복구 사이트라는 게 있어야 되는데 필드 나가서 필드 상자에서 먹기만 했어요. 캘 수 있는 건 본 적도 없고. 이게 네 개여야 주괴, 알루미늄 주괴가 하나가 나오는데, 네, 그래서 깡통 저거 모아보고 있어요 일단은. 자, 어, 멀다. 가보죠. 그래도 광고가 있겠지? 광고 보기. 으악! 뛰기. 광고 두 번 보고 왔습니다. 모텔은 이렇게 일 일 열한 시간 업데이트 남아있고요. 음, 그럼 몇 시간이야? 삼십육 시간? 열한 시간 오십구 분부터 됐을 거 아니야? 일 일 열한 시간 오십구 분? 그럼 삼십육 시간이겠네. 음, 뭐 그렇게 뭐 좋다고 쿨타임이 길어? 어, 야! 때려! 때리고! 오케이. 어, 뒤에 온다. 독신좀비 온다. 친구야! 아, 잘 싸운다요. 잘 싸운다요. 다 줄이다요. 사슴 잡아. 어. 어? 뚱뚱이다, 뚱뚱이. 야, 뚱뚱이. 아, 너 걸리지 또. 걸리지 너 또. 아, 좀. 어, 조심해.
어, 그래도 옷을 만들어준 보람이 있네요. 방어력이 좀 높은 것 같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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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침 왔다, 독침 왔다. 싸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Good man. 어, 마체테. 끝. 마체테. 자식, 자식. 하하하하하하. 자식들이 말이야. 어? 궁뎅이 한 대씩 맞아. 궁뎅이 한 대씩. 어? 뭐야? 뭐야? 때려, 때려, 때려. 어차. 어, 협동공격 좋아요. 협동공격 좋아, 좋아. 랄라랄라라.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니야. 너, 나도 그렇게 생각해. 아야, 너 옷 벗겨졌다, 근데? 아, 바지가. 바지 너도 빨간색이구나. 팬티가. 어? 우리 이 세계 사람들은 다 팬티가 빨간색이야. 음. 바지 입혀줘야 되는데? 바지 뭘로 만드나? 식물 삼, 어, 줄, 어, 만들 수 있겠다. 야, 잠깐 기다려봐. 만들어줄게. 어, 깜짝이야. 아니, 이게 아니야. 삼, 식물 삼, 그리고 줄, 줄. 줄은, 아유, 얘네가 아주 많이 있어요. 아, 세 개까지 필요 없는데. 일단 가지고. 자, 너의 바지다. 아, 야, 풀템 장난 아니네. 진짜 너 이런 고용주, 이런 고용주, 어, 잘 만난 거야. 야, 옷 아주 든든하게 입혔다. 응? 뭐라고? <laughs> 든든하게 입혔어. 딴 데 또 갈 거니까 짐을 줄이고 최대한 가봅시다. 컴온. 자, 여기 악몽이 서려 있는 <clears throat> 여기, 아, 광고 또 봐야겠네. 소나무 숲풀이, 음, 이제리가 죽었던 곳인데 말이야. 음, 군매나 어, 무서운 좀비가 나왔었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약간, 어, 트라우마가 있는 숲이에요. 네, 소나무 숲풀이라고 쓰고 트라우마의 숲이라고 읽는다. 무섭, 무섭. 근데 뭐 거의 안 만난, 안 만난다는데 그 좀비는 낮은 확률로 나온다는데 매일 어제도 보고 그제도 보고 그제도 보고 오늘도 보면은 난 뭐야? 안 보겠지? 그래서 오늘은 아, 얘부터 꼬셔와. 얘부터 꼬시자. 하나씩 하자, 하나씩. 그래, 하나씩 하는 게 좋아. 그렇지. 아, 어, 온다 온다. 야, 어, 독침 온다. 준비해, 준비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Nice good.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대도 안 맞고 지금. 어? 아, 근데 저기 너무, 너무 모여있는데? 뭐지? 저 늑대인가? 저기 무슨 광견병 늑대 그런 건가? 저건 어쩔 수 없다. 무대기로 싸우는 수밖에 없네. 여기서 살짝, 살짝. 아, 뭐야. 그러네. 우드만 늑대네. 오씨! 오! 오, 그래, 내가 몸빵 해줄게. 오, 뒤질 뻔했다. 와, 그래, 그래. 쟤네네, 쟤네. 근데 여기서, 전에도 여기서, 어, 지난번에도 잠깐만. 우두머리 늑대 나오고 덩치 좀비 나왔는데? 아, 아니겠죠? 네, 아닐 거야. 어, 아닐 거야. 바퀴, 이거, 씨. 맨날 많이 나, 맨날 나오고. 자, 자, 자. 자, 너가, 너가 이건, 어? 다 까먹었구나, 그새. 아이고. 음, 잘, 잘해, 잘 줬네, 내가. 어, 어, 깜짝이야, 씨. 일로와. 아, 일로와, 일로와. 아, 칠면조, 이 새끼. 아, 이 새끼, 그치, 씨. 굿매나. 너 때문에 다 도망가잖아. 아, 일단 애들 잡고 해야겠다. 안 되겠다. 우린 칠면조가 필요해요. 응? 칠면조가 필요해요. 어, 뭐라고? 뭐가 숨어있어 모른다고? 아, 너 불안해, 너. 너 그런 말 불안해, 나. 어, 뭐야? 뭐야, 뭐야? 괜찮은 거지, 우리? 어, 깜짝이야. 씨, 왜 이렇게 많이 와, 갑자기. 어, 놀래라, 씨. 어, 나는 무슨, 어, 나 진짜 <laughs> 심장이 벌렁. <laughs> 아, 진짜 이게 뭐라고? 심장이 벌렁거려요. 아, 씨. 아하, 미치겠습니다. 네, 아, 맥주? 아, 맥주 그만 가져가. 맥주 많아. 너 깡통, 야, 통조림 니. 자, 너 해. 너 하고 일로와. 또 잡자. 어, 재빠른 좀비. 너 얘 좀 멈추게 할 수 없니? 그거 있으면 좋겠다. 용병을 여기에 고정하는 거야. 야, 일로 와봐. 이런 다음에 여기에 세워놓고 너 기다려. 어? 딱 기다려. 한 다음에 가서 때리고 유인하면 되잖아. 어, 이 새끼 일로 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사슴. 계속 도망가니까. 야, 떠돌이, 떠돌이. 잡아, 잡아. 용병 잡아. 그렇지. 어, 잘하고 있어. 어, 내고도 깎인 거 아니지? 어, 좀비 바들바들 떤다. 아, 좀 비켜봐. 야, 거기 아이템 있잖아. 아, 없냐? 없냐? 어, 없네. 아, 뭐야. 얘, 얘, 얘. 어? 언제 죽였어? 내가 죽인 게 아닌데? 아, 얘네가, 어, 늑대들이 사슴을 또 죽이는구나. 어, 몰랐네요. 헐샤, 헐샤. 어, 무기 내구도가 점점 떨어지고 있어. 저 나무 판자. 아, 전 테이프? 테이프가 필요하네. 음, 오케이. 이따 만들어줘야겠다. 이따 만들어주고. 어, 칠면조 이 자식 일로와.
이 자식아! 아, 이제 한 번 안 죽네. 랄랄랄랄랄랄, 실면조 랄랄랄랄, 뭐라 뭐라 뭐라, 야 뭐라 뭐라, 실면조 뭐라, 실면조 뭐라, 실면조 뭐라, 좀비 엄대로 뭐라, 좀비 엄대로. 이 자식아. 아하, 아, 자식, 우리 멍멍, 우리 댕댕이들 밥, 응? 우리 댕댕이들 밥. 어우, 좋아. 좋아. 나무 판자, 아, 판자가 집에 있네. 아, 지금 어쩔 수 없이 집에 가야겠네. 어, 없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깜짝이야. <laughs> 퉁퉁이겠지. 어, 덩치인 줄 알고 놀랐어요. 으! 아, 이제 굿맨이랑 용병이랑 싸우니까 집중이 안 돼가지고 점프 샷 맞아버렸네. 점프 shot. Earthquake? 뭐 그런 거야? 지진 내는 거야? 물 한 잔 마시고. 자, 너에게 깡통을 주겠어. 아, 또 먹었어? 잘 먹네. 잘 먹어 아주. 나보다 잘 처먹어 아주 그냥. 어? 많이 먹어. 오래 살아야지. 몇 분 남았냐? 십육 분? 아, 얼마 안 남았네. 빨리 너를 <laughs> 빨리 너를 활용하려면은 어, 빨리 빨리 어, 통퉁 좀비 잡았고, 너를 활용하려면 빨리빨리 돌아야겠네요. 지금 뭐 이렇게 어, 뭐 어차피 수그려져서 뭐 뒤통수도 못 치는 거 그냥 빨리빨리 빨리빨리 하는 걸로 할게요. 쥐어짜야지. 포인트 쥐어짜야지. 포인트를 쥐어짜야지. 근데 뭘 온 김에 뭐 가지고 가야 되는데. 그냥 아니다. 한 번 더 오자. 니기 후다다다닥 후닥닥닥닥. 빨리빨리. 시간이 없어.